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전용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Plamodel들 에이치지 빌드 다이버즈로 발매한 임펄스 건담 아크와 란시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뭐 빌드 다이버즈 거의 마지막 판에 등장을 했었던 우리 챔피언의 양팔, 오른팔과 왼팔 분들의 기체입니다. 원래는 어, 에이지에 등장을 했었던 클란시에를 타고 다녔는데 갑자기 임펄스 건담으로 바꾸더니 디자인이 약간 에이지 쓰리랑 섞인 것도 같고 뭐 이래저래 그런 것 같습니다. 컨셉이 좀 독특하죠? 해서 발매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가격이 엔가로 각각 천구백 엔씩, 국내에서는 만 구천 원부터 약 이만 삼천 원 정도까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어, 뭐랄까 임펄스 리바이브를 베이스로 만들어졌고요. 추가 파츠들이 들어가 있는 것까진 좋은데 뭐 사출색은 둘째 치더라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가동률이 저하가 됐다든가, 뭐 아니면은 뭐, 어, 좀 디테일이 조금 설정화랑 좀 다르다든가, 뭐 이런 부분도 몇 군데 보여요. 그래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아크는 팔 점, 란시에는 칠 점 줄까 합니다. 이쪽이 좀 더 많이 불편한 부분들이 많아요. 가동률 저하, 어, 그리고 불편한 추가 파츠, 어, 그런 것도 있고, 무장들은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뭐 그런 대로 뭐, 뭐 암튼간에 좀 약간 제 진심을 다해 말하면, 아, 리뷰하면서 텐션 떨어진다, 뭐 이런 느낌이 가끔 좀 있어요. 직접 리뷰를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임펄스 건담 아크와 란시의 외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둘이 다른 점, 에, 뭐 안테나 부분과 그리고 스커트 그리고 컬러 빼고는 다 똑같습니다. 예, 해서 기본 소체, 어깨, 가슴, 골반이랑 다리까지도, 머리, 골격 기본 파츠까지는 다 똑같고요. 거기다가 어, 백팩 부분까지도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스커트 뒤쪽과 옆이 다른 형태를 띠고 있죠. 어, 거기다가 같은 컬러링을 사용하는 곳이 일단 허리와 이 발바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거 외에는 사실상 뭐 다른 점이 거의 없다, 둘이. 어, 그렇다고 할 수 있겠네요. 원본이라 할 수 있는 임펄스 건담과 함께 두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바뀐 부분이 일단 몸통은 완전히 파츠가 변경됐고요. 어깨도 마찬가지. 어깨 부분도 완전 파츠가 변경됐고, 머리도 어, 일단은 사용하고 있는 혓바닥 부분은 똑같은데 나머지는 다 바뀌었어요. 완전히 파츠 자체가. 아, 다리는 달라진 게 전혀 없고요. 스커트는 사이드 스커트와 뒤쪽, 어, 뒤쪽, 어, 리어 아머 쪽도 동일하지만 추가적인 파츠가 더 달리게 되죠. 더군다나 이제 백팩 부분, 이 등 쪽은 원래 코스프렌더 파츠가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은 다른 파츠로 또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variation 키트다 보니까 결국은 parts들이 junk parts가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어, 남는 parts의 형태는 다 똑같고요. 둘이서 색깔만 다른 형태라고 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이듯이 예, 코어 스프렌더가 그대로 남고, 이렇게 실루엣 플라이어가 그대로 남고, 네, 고에너지 빔 라이플이 그대로 남습니다. 나머지는 어깨 온전하고 parts 재조합하면은 머리 만들 수 있고, 그 외에 이 코어 스프렌더 등 쪽 parts도 그대로 남고, shield는 못 만들고요. 그러니까 어, 일부 parts가 없어서 이 색깔로 만든 온전한 임펄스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일단 아크의 머리. 어, 굉장히 좀 인상적이죠. 머리 디자인 자체가 마치 항공기의 날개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 어, 그런 느낌이고요. 어, 굉장히 독특한 점이라고 하면은 이 밑으로, 원래 좌우에 이렇게 밑으로 삐쭉 나온 게 날개가 아니라 이거 센서입니다, 원래. 그래서 이마 부분에 있는 실처럼 좌우에도 실이 좀 있어줬으면 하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뭐 그 외에는 크게 뭐 몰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특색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 몸통 부분은 임펄스 건담의 허리를 하고 있는 에이지 투 같은 에이지 원, 쓰리 같은 느낌? 예, 오히려 쓰리에 가깝죠. 에이지 쓰리 같은 느낌. 어, 뭐 전반적으로 일단 parts 분할이 밑에 조금 있고 앞에는 실을 부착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되게 심플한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고 느꼈던 부분이 가슴 경계선인데, 지금 여기 경계선 보이죠? 이 몰드. 이 몰드거든요. 근데 실제 설정화를 딱 보면은 원래는 이 가슴 장갑이 약간 임펄스 위에 덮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장갑을 덧댄 느낌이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원래 볼록 튀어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실제 프라는 그냥 약간 민둥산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심심합니다. 디테일이 약간 어, 너무 그냥 딱 밋밋한 느낌? 음, 그런 느낌이고요. 어깨는 이쪽이 신규 parts로 바뀌었죠. 아까 임펄스와는 다른 형태. 어, 하지만 조립은 되게 심플하고요. parts 분할이 굉장히 좋았어요. 기본 몰드도 잘 지켜주고 있고, 이렇게 벗겨보면은 내부가 드러나는데, 이렇게 앞뒤 조립을 한 상태에서 커버를 씌우는 방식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간단하지만 역시 parts 분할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할 수 있겠죠. 나머지 팔은 임펄스랑 딱히 다른 건 없습니다. 예, 스커트 부분이 아주 신경 쓰이는데 이 전면부는 완전히 동일하고요. 그리고 스커트 사이드가 좀 바뀌었습니다. 가운데 들어가는 이 파라, 아, 밝은 색상은 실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실이지만 나머지 parts 분할인데 꽤나 깔끔한 편입니다. 예, 근데 parts 볼륨감이 너무 커가지고 좀 어? 불편해 보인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어, 뭐 그렇다고 가동에 뭐 큰 뭐 그런 저하를 주고 그러진 않지만, 어, 그리고 뭐 parts 좀 두꺼운 느낌이라든가 그런 것도 있고요.
뒤쪽에 스커트는 이걸 떼어내고 나면은 임펄스 그대로가 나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프로펠러 탱크를 탑재하고 있죠. 그런데 이 란시에도 그렇고 아크도 그렇고 이 부분 되게 잘 빠져요. 그러니까 어, 나중에 보관하시거나 조립하셨을 때는 좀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리 쪽은 임펄스랑 딱히 다른 거는 전혀 없죠. 앞, 윗부분, 앞부분, 옆부분, 어, 뭐 발바닥이 겨자 와, 뭐 와사비로 색 바뀌었다는 거 정도, 그리고 종아리도 똑같죠. 아크는 저렇고요. 일단 란시에. 란시에는 아까 아크와는 다르게 안테나 부분이 굉장히 좀 날렵하죠? 뒤쪽으로 쭉 뻗은 느낌, 좀 더 약간 건담 같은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독특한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원래 양옆에 앞은 센서입니다. 예, 센서. 그래서 가운데처럼 실이 좀 작게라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없었어요. 그 외에 기본 몸통, 예, 아크랑 동일한 몸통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에이지 쓰리 같은 느낌의 가슴 밑에는 파츠 분할, 예, 그리고 허리 쪽 겨자 색깔 그대로고요. 그리고 어, 어깨 부분 파츠 변경된 거랑 조립하는 방법 다 동일하고요. 팔 아래도 동일하고요. 컬러링만 약간 핑크핑크하게 약간 그렇게 좀 바뀌었고요. 좀 불편한 게 이 스커트, 사이드 스커트, 뭐 디테일 좋습니다. 뭐 몰드 화려하고 정말 좋아요. 그렇지만 어, 정작 아까 아크와는 다르게 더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아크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이제 비, 가운데 이렇게 빈 공간이 보였는데 어, 란시에 같은 경우는 플랩이 이렇게 덮고 있어요, 앞을. 그래서 되게 답답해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그리고 이쪽은 가동률 저하에도 한몫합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아까 예, 아크는 프로펠러 탱크, 란시에는 예, 추진 장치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더 커지면서 이게 더 잘 빠져요. 그러니까 이거 간수 잘 하시길 바라고요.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좀 독특하다는 느낌이 약간 잠수부나 아니면 이런 데서 사용을 하는, 잠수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느낌이어서 어, 디자인은 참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이 노란 색깔 파츠가 너무 잘 빠진다는 거, 이게 굉장히 좀 신경 쓰입니다. 어, 그냥 살짝만 힘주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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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힘주면 쏙 빠져요. 쏙 빠져요. 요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리는 역시나 컬러링만 바뀌고 다 동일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각각의 가동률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 기본은 똑같으니까 이 란시에 말고 아크 가지고 먼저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머리 부분은 회전각이라든가 이런 것도 꽤 많이 나오는 편이어서 예, 가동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고요. 많이 움직입니다. 숙이는 것도 그렇고 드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마음에 들죠. 그리고 어깨 부분은 볼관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안쪽에 들어가는 관절은 위로 이렇게 꺾이는 위로 들어지는 형태입니다. 이게, 이게 임펄스 변형 때문에 이렇게 됐었죠. 굉장히 좀 타이트한 편이고요. 이 팔꿈치 같은 경우도 이중관절로 완벽하게 굽혀지고 허리, 허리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이것 때문에 좌우 때문에 불편하다는 느낌은 있지만 예, 가동률 저하에는 큰, 어, 그건 없어요. 그리고 가슴 가동, 앞뒤 가동은 합니다만 임펄스 기억하시죠? 임펄스 이 부분 굉장히 좀 불안합니다, 이거. 그래가지고 어, 이, 어, <laughs> 아크 란시에 둘 다 뭐 나중에 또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고관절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안 걸립니다, 딱히. 원래 임펄스 자체가 가동률이 막 엄청 좋았던 건 아니죠, 고관절 자체가. 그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움직이는 거긴 합니다만, 그래도 다리 드는 거라든가 많이 움직이는 편이고요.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도 이제 변형하는 거라든가 이것 때문에 이중관절 크게 움직여줍니다. 하지만 뭐랄까 완벽하게 막 접혀 있다 막 그런 느낌은 아니죠. 그래도 이것 역시나 이쪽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느낌은 좀 들어요. 이거보다 덜 움직이, 이 정도 움직여주면 좀, 좀 그런데. <laughs> 그리고 발목 같은 경우는 접지할 정도로만 딱 꺾이는, 꺾이는 형태. 대단히 뭐 이렇게 부담스럽게 꺾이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 변형 때문에 이제 발바닥 접히거나 뭐 다, 뭐 다양한 각도로 움직여주는 것도 동일하고요. 하지만 여기서, 어, 아크와 란시엘의 차이가 있죠. 바로 고관절. 이 허리 부분이 불편할 것 같지만 정작 허리는 동일한 형태입니다. 딱히 달라진 거 없이 잘 움직여주는데 이 고관절 부분이 많이 불편해요. 일단은 다리 들어 올릴 때 이 플랩 부분이 스커트가 걸려서 움직이다 보면은 좀 스커, <laughs> 플랩이 벌어지죠. 점점 살짝씩. 이렇게 해두면은, 이렇게 해두면은 움직일 때 살짝 벌어지는 느낌, 이렇게 스커트가 걸리는 느낌도 있고, 옆으로 들 때 어, 뭐랄까 옆에 딱 달라붙는 느낌 때문인지 그래서 스커트를 뒤로 밀고 싶은데 정작 스커트가 이 뒤쪽에 걸려서 뒤로 안 밀어집니다. 더군다나 이 플랩 부분 여기가 보이시죠? 좀만 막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어느샌가 네 군데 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거 너무 많이 불편해서 다리 들어 올리고 하는데 오히려 옆으로 뻗다 보면은 이렇게, 네, 오히려 뻗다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빠지는 현상도 보여지고 좀 그런 부분이 많이 불편합니다. 이번엔 무장 보도록 합시다. 먼저 아크! 아크 라이플! 사이즈가 뭐 어마무시한 라이플입니다. 이 정도면은 라이플이 아니라 캐논이라고 해도 될 정도인 것 같은데 디테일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어, 몰드도 많지도 않고요. 센서 부분에 실이 거대하게 들어가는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밑에도 에너지 탱크를 따로 달고 있죠. 이거는 가동식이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뭐 포즈 취할 땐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어, 멋있긴 합니다만 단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일단은 눈에 먼저 띄는 게 접합선. 엄청 심하죠? 뭐 근데 에이치지니까 접합선은 그렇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게이트는 어쩔 수 없죠. 너무 두껍더라고요. 인간적으로 이건 좀 심하게 두껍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게이트 너무 두꺼웠고, 다 그래요. 게이트가 어떻게 여기도 두껍고 여기, 여기도 두껍고 이 위에도 보면은 여기, 여기도 두껍고 다 두꺼워. <laughs> 안 두꺼운 구석이 없어요. 그래갖고 이게 잘못해가지고 이제 게이트 처리하다 보면은 뭐 자국이 많이, 너무 많이 남거나 막 파이거나 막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란시에는 바로 이 란시에 자벨린, 마치 어, 비행기처럼 생긴 제트기, 제트기처럼 생긴 그런 느낌의 자벨린이고요. 상당히 화려합니다. 조인트가 두 군데 있고요. 그리고 이제 창에 이렇게 손잡이까지 마련이 되어 있죠. 이게 손잡이가 참 마음에 드는 부분은 중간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각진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게 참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원형인 부분은 그냥 잡으면은 창이 막 회전한단 말이죠. 근데 이 각진 부분까지 손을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은 딱히 막 엄청 회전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예, 딱 이렇게 각진 부분에서 걸려주기 때문에 이 부분이 참 고정하기, 포지 잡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쉴드가 있습니다. 이 란시에용 쉴드인데 굉장히 큼직합니다. 뒷부분은 플랩 부분이 가동도 해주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골다공증도 엄청 심하고요. 이게 <laughs> 좀 덜 보이면 모르겠는데 너무 대놓고 보여요. 이게 장착을 해도. 그래서 좀 아, 보기 흉하다? 어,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이렇게 장착을 하면 이렇게 보면 잘 티가 안 나잖아요. 근데 살짝만 이렇게 돌려서 봐도 안쪽 부분이 너무 좀 흉하게 드러나는 느낌이라서 아, 이 부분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이렇게 큰 부분인데 좀 덮개 같은 걸 좀 만들어줬으면 더 좋았겠다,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자, 그럼 각각의 특징 기믹도 살펴봐야겠죠. 당연히 임펄스니까 chest flyer, leg flyer로 분리를 합니다. 네, 먼저 아크부터 보도록 합시다. 일단 무장을 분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떼어낸 다음에 손잡이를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은 다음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상하체 분리해줍니다. 허리 중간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되죠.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레그 플라이어. 일단 변형하는 방식은 아크도 그렇고 란시에도 그렇고 똑같습니다. 그냥 똑같, 똑같이 따라하면 돼요. 스커트를 앞으로 보게 해주고요. 그리고 다리를 역각으로 꺾어줍니다. 이제 그 상태로 발 접어주고 스커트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위치만 맞춰주면, 자, 이렇게 해서 레그 플라이어가 완성이 됩니다. 레그 플라이어는 이 전용 조인트를 이용을 해서 이제 스탠드 조인트에 이렇게 꽂아놓고, 자, 이렇게 하고 베이스 위에 이렇게 조인트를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체스트 플라이어, 이게 조금 좀 개인적으로는 엽기적이라고 생각을 할 정도였는데 팔 들고 위로 꺾은 다음에 어, 임펄스처럼 이제 어깨를 확 들어주세요. 이렇게 정면을 보도록, 아예 팔 자체가. 자, 이렇게 하면 마치 벌서고 있는 모습 또는 예, 만세가 완성이 되는데, 이 앞부분에 예, 그러면 이제 조인트가 두 개 나오잖아요. 어, 이거를 이렇게 내려주고 양옆에 조인트 보이, 보이시죠? 이렇게 양옆에 무장 양옆에 어, 팔 두 개 껴줍니다. 그냥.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탱크를 덮어주면은 체스트 플라이어 완성입니다. 충격이에요. 밑에서 보면은 절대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냥 임펄스는 그래도 머리라도 가렸지 얘는 머리도 안 가리고 그냥 그대로 만세예요. 어, 충격이었어요 이거는. 그리고 부속된 조인트로 이제 뒤쪽에다 장착을 하면 당연히 여기다가 액션 베이스를 꽂을 수 있죠. 이번엔 란시에도 보도록 합시다. 역시 무장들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어, 쉴드 조인트는 따로 뺍니다. 그냥 예, 안 쓰고요. 무장 빼고요. 무장에 이 자벨린의 손잡이 부분 뺄 수 있습니다. 요것도 안 씁니다. 해서 이 두 개, 어, 같은 방식으로 변형을 하지만 달라지는 부분이 딱 하나입니다. 쉴드 밑에다가 자벨린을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인트에 맞춰서 고정을 해주면은 겉모습이 이렇게 완성이 되죠. 그리고 뒤쪽에 플랩을 밑으로 내려서 대기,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하체에서 유일하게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으면 어, 스커트가 앞을 향하는 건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앞을 향하는 건 맞지만 플랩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꺾어주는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짠! 이렇게 해서 예, 레그 플라이어가 완성이 됩니다. 레그 플라이어. 아주 아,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둘이 비교하면은 뭐 그래도 란시에 쪽이 좀 샤프하지 않나요? <laughs> 굳이 따지면. 자, 그리고 체스트 플라이어 아까랑 동일하게 팔 만세 시켜주면 되고요. 이렇게 쭉 들어서 아까 준비해둔 무장을 역시나 팔 두 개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그리고 플랩을 머리를 덮어주면은 네, 체스트 플라이어의 완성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쪽은 둘의 특성이 두드러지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이 부분은 참 마음에 드는데, 체스트 플라이어 밑에 보면은 참 안습이어가지고 이거는 조금 어, 음, 흠, 흠이네요. 위에는 참 멋집니다. 샤프하니 둘 다. 그리고 이 두 프라의 매뉴얼에는 어, 놀이 방법으로 이 둘을 교차해서 결합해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짜잔! 이렇게 하면은 어, 뭐 기본 설정이라고 하면은 이 두 명이 어찌 보면 챔피언의 오른팔 좌, 오른팔 왼팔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둘이 이제 긴급 상황에 서로 교차 도킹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협의를 해서 만든 거 아닐까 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 그냥 그냥 생각하기에는 마치 몸빼 바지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하, 참. 서로 몸통을 교차하는 것도 있지만 이 키트의 기본 그 기믹 중에는 서로의 무장을 교차하는 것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마 이것도 그냥 굳이 설명을 하자면은 한쪽이 격추를 당했을 때 한쪽에 나머지 화력을 몰아주는 그런 전략을 위한 기믹이 아닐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스커트를 빼주고요.
뒤에 허리 쪽에 있는 탱크도 빼줍니다. 자, 이 상태가 기본입니다. 이렇게 무장들을 뺀 다음에 란시에한테 일단 어, 몰아줘 보도록 합시다. 스커트 안쪽에다가 어, 보면은 이렇게 조인트가 하나 있어요. 거기다가 아까 스커트에서 떼어낸 이쪽을 하나 이렇게 끼워주고요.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 허리 쪽에 와서 탱크 안쪽에다가 이제 프로펠러 탱크를 장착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장착을 하면, 자, 이렇게 해서 한쪽에다가 무장을 몰아준 네, 란시에가 완성이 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의 무기를 swap하고 쓰고 몸통을 swap하고 쓰고 하면서 이제 전략을 좀 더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먼저 해봅니다. 그리고 역시나 반대로 이 란시에 말고 이 아크에다가도 무장을 달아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아크에도 장착을 해봤습니다. 역시나 뭐 이제 무장이나 이런 것만 교환을 한 것 뿐이고 소체는 동일하기 때문에 느낌만 조금 달라졌다고 할까요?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이런 조합도. 자, 그럼 각각의 액션 포즈를 한번 취해봐야겠죠? 일단은 뭐 사실상 박스 아트긴 한데 각각 이렇게 자벨린을 들고 있는 모습과 라이플을 겨누고 있는 모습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라이플이 가장 편하니까 일단 먼저, 자, 이렇게 해서 각자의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어, 뭐 나름 박력 있게 잡히는 편이어서 무장들이 커서 그런가 되게 박력 있거든요. 어, 그런 점은 확실히 나쁘지 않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에이치지 빌드 다이버즈의 어, Impulse Gundam Arc 그리고 란시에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둘 다 뭐랄까 어, 컬러링이 솔직히 말해서 다양하진 않잖아요. 한쪽에다가 막 몰빵한 그런 컬러잖아요. 파란색 그리고 분홍색. 왜 분홍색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간에 붉은 계통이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식이긴 한데 약간의 조형의 아쉬움? 장갑을 덧댄 좀 두꺼운 느낌이었는데 그냥 밋밋한 디테일이 됐다거나 뭐 그런 부분, 그리고 뭐 어, 일부 파츠, 신규 파츠에 뭔가 좀 아쉬운 부분, 이런 거 말고는 딱히 크게 문제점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룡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빠뿌시! 네, 여러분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각각의 점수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아크. 아크는 외형 구 점. 아, 일단은 가슴 부분 디테일이 설정화랑 좀 다르다는 게 좀 아쉬웠어요. 어, 좀 묵직한 장갑을 두르고 있는 듯한 느낌의 설정화에서 갑자기 밋밋한 느낌이어서 그거 좀 많이 아쉬웠고요. 그리고 어, 무장 부분도 구 점. 역시 무장은 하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게이트가 너무 두꺼워서 이게 잘못하면은 제가 리뷰에도 얘기했지만 파먹거나 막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게이트가 다 두꺼워요. 이 무장은 다. 그래갖고 그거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가동 부분에서 팔 점 줄까 합니다. 어, 허리 부분이 그냥 임펄스도 그랬지만 굉장히 헐거워집니다. 결국은 이게 안에 폴리캡이나 아니면 마모를 막아줄 무언가가 있는 게 아니어서 그냥 생 플라스틱이니까 이게 마모가 되면은 막 덜렁덜렁 거려요. 그러니까 그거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믹 부분에선 구 점. 아, 일단은 변형하고 분리 합체하는 거는 딱히 뭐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역시 허리에 있는 파츠에 잘 떨어지는 부분은 많이 신경 쓰입니다. 타이트하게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서 그 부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란시에 외형은 구 점 줄까 합니다. 네, 일단은 아크랑 똑같은 이유고요. 가슴 부분의 디테일 어, 약간 좀 저하되어 있는 느낌이랄까 뭐 그런 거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어, 무장 부분은 팔 점 줄까 합니다. 어, 가장 큰 건 쉴드였어요. 저렇게 큰 부분이 그 골다공증일 거면은 그냥 덮게 좀 해주지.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서 좀 돌리, 돌려보다 보면은 야, 어우, 너무 흉한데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굉장히 컸어요, 그 부분이. 그리고 가동 부분에선 칠 점. 고관절의 가동률 저하가 좀 크고요. 어, 그리고 움직일 때 좀 다리 좀 벌려서 좀 다른 포즈 좀 취해볼까 하다 보면은 막 플랩이 빠진다거나 아니면은 스커트가 빠져버린다거나 이런 경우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기믹도 팔 점. 역시 란시에가 더 잘 빠져요. 허리 부분 저게 더 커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훨씬 잘 빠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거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역시 어, 플랩 부분은 너무 잘 빠지는 편입니다. 사실 움직이다 보면 조금만 움직여도 빠져요. 그래서 그런 거 파손이라든가 아니면 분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시!